장흥군이 자체 예산을 들여 만들어 놓은 경관숲의 부실 시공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흙이 무너지거나 조성된 지 삼 년이 지난 곳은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도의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접종률이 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번 달 접종 대상자 이십팔만 구천백일 명 가운데 구만 삼천칠백칠 명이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목포시가 갓바위 일대를 지방 정원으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정원 관광의 개념을 도입해 지역 명소를 가꾸고 목포의 첫 지방 정원을 만들겠다는 방침입니다.
순천시가 튤립 알뿌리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핵심이 시민 참여인 만큼 가정마다 특색 있는 한평 정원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목포 갓바위 일대는 산책로와 각종 박물관들이 몰려 있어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죠.
네, 목포시가 갓바위 일대를 자연 친화적인 관광지로 조성하기 위해 지방 정원 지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고정민 기자입니다.
영산강과 서해바다가 만나는 곳에 위치한 두 개의 바위. 마치 선비가 삿갓을 쓴 형태를 띠고 있어 갓바위로 불립니다. 오랜 풍화와 침식 작용에 의한 지질학적 보존 가치 때문에 천연기념물 오백 호로 등록되기도 했습니다. 갓바위 주변엔 정면에서 조망할 수 있는 해상 보행교와 더불어 입암산으로 이어지는 공원이 조성돼 대표적인 휴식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를 배를 타서 와야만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 주셔서 저희가 직접 걸어와서 정면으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주변 풍경도 너무 아름답고요. 주변에 여러 박물관이 있어서 또 겸사겸사 같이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시민들의 친수 공간이자 지역의 명소인 갓바위 일대를 목포시가 정원관광의 개념을 도입해 가꾸기로 했습니다. 갓바위에서 입암산 동광농원까지 이십구만 제곱미터에 걸쳐 목포의 첫 지방정원 지정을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갓바위와 입암산 네 곳을 거점 삼아 특색 있는 정원을 꾸민 뒤 관광지로 활용하겠다는 게 목포시의 구상. 이달 말 정부 공모사업평가에서 대상지로 확정되면 오십억 원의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어 정원 조성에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색 있게 조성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갓바위가 있는 그쪽은 뭐 어떤 해서 뭐 단풍길로 해서 만들다 하고, 정상 쪽은 뭐 바람길처럼 어떤 이름 붙여서 조성하고, 이제 그것이 이제 확정만 되면 이제 내년에 예, 사업비를 받아서 설계를 해요.
전남에선 이미 순천시가 정원 문화를 산업으로 확장해 지역의 경쟁력을 입증한 선도지역.
목포시도 정원관광의 개념을 도입하기로 한 만큼 정원산업의 초석을 다지는 계기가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문입니다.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를 준비하고 있는 순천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튤립 알뿌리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국가정원을 꽃피웠던 튤립을 시민 칠만여 명에게 나눴는데요.
네, 이천이십삼 박람회의 핵심이 시민 참여인 만큼 가정마다 특색 있는 한평정원, 나아가 한뼘 정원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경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동문 주차장입니다. 튤립 구근을 받기 위한 긴 줄이 세워졌습니다. 순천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국가정원에 심어졌던 튤립 구근을 시민들과 나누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나눔 행사는 드라이브스루와 워킹스루 방식으로 나눠 진행되는데 행사 시작 한 시간여 만에 튤립 구근 칠만여 개가 동이 났습니다.
고무나무 하나 있는데 이제 봄도 되고 하니까 이제 예쁜 거 하나 더 하고 싶어서 네, 보고 왔습니다. 어, 오래 기다렸거든요. 거의 한 시간 기다렸는데 그래도 받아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순천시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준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의 핵심은 시민 참여, 국가정원에서만 치러지는 행사가 아니라 도심 전역, 나아가 각 가정까지 꽃과 나무로 채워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순천시는 시민들이 정원에서 산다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계절마다 비슷한 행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반려식물을 보다 쉽고 편하게 접할 수 있도록 기회를 다채롭게 만드는 겁니다.
국화 모종 나눔 행사도 했고 어, 올 여름에는 어, 해바라기 씨앗이나 이런 씨앗 같은 것도 어린이들 모집해서 좀 체험을 해볼 계획입니다. 작은 공간이라도 좀 짜투리 공간에 심어서 꽃과 나무의 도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 갖고 가는 튤립 구근을 갖고 멋진 정원을 어, 뭐 한 평이 아니라도 한 평 정원이라도 만들어서 어, 힐링하고 또 꽃을 보면서 시민들이 정원에 그 문화를 만끽하기를 바라고.
정원의 확장에 차별화를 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순천시가 나눈 튤립 알뿌리는 내년 봄쯤 사천여 가정에 정원을 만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
장흥군이 자체 예산을 들여 지역 곳곳에 경관숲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실 시공된 곳에서 토사가 흘러내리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네, 심지어 조성된 지 이, 삼 년이 지난 곳은 관리까지 안 되고 있어 문제는 더욱더 심각해 보입니다. 송효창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정종순 장흥군수의 고향인 행원리 일대입니다. 마을 초입에 들어선 작은 숲이 눈에 띕니다. 숲 앞에는 장흥군 경관숲 일 호라는 팻말도 설치돼 있습니다. 그런데 숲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엉성하기 그지없습니다. 관리조차 돼 있지 않은지 나무 잎사귀는 색이 변한 채 말라있고 꽃은 보기 흉할 정도로 듬성듬성 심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장흥군에서 전액 예산을 들여 만든 경관숲입니다. 하지만 부실공사로 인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토사가 모두 흘러내렸습니다. 이곳은 장흥군이 지난 이천십구 년 행원리 입구에 후박나무와 황금사철, 애기동백 등을 심어 경관숲으로 조성했습니다. 문제는 이 사업 자체가 부실로 진행됐다는 것. 당초 설계에는 후박나무 열여덟 주와 황금사철 구백 주, 애기동백 스물일곱 주를 발주했습니다. 현장 확인 결과 후박나무 열여덟 그루 중 열다섯 그루는 고사됐고 세 그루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황금사철 구백 주 중 오십 퍼센트는 이미 죽어 앙상한 모습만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날림이죠, 이거는 솔직히. 비탈면은 일단은 거적으로 덮어주든가 시간이 걸려도 잔디를 입혀줘야지. 돈이 차이 나더라도 잔디를 해줘야지만 오래 가는 거지.
다른 곳을 가봤습니다. 장흥군 경관숲 이 호라고 돼 있지만 한쪽 길가에 황금사철이 심어져 있을 뿐 어디가 숲인지 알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꽃 잔디를 심었다 그러면은 완벽하게 다 심어야 되거든요. 근데 심다가 말고 또 어떤 수종이 또 이렇게 그 체계적으로 이렇게 심어줘야 되는데 그 규모의 그 수목은 너무 많이 밀집돼서 이 심은 거거든요. 일단 보기 좋게 예, 꾸미기 위한 어떤 전시행정이라고 봐야죠.
장흥군은 블루 이코노미 비전을 선포한 전라남도의 정책 기조에 발맞춰 장흥만의 특색 있는 경관숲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부실로 시공된 곳과 고사한 나무들은 시공업체에서 다시 심거나 고치기로 했다는 것이 장흥군의 설명이지만 관리감독 부재에 대한 논란은 벗어나기 힘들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
전남 지역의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접종률이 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지난 십오일부터 전남 도내 스물두 개 시군 지역 예방접종센터에서 만 칠십오 세 이상에 대한 화이자 백신 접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구일 기준 올해 일월부터 사월 접종 대상자 이십팔만 구천백여 명 중 구만 삼천칠백여 명이 접종을 마쳐 삼십이 점 사 퍼센트의 접종률을 보였으며 이는 전체 접종 대상자 백오십구만 명 대비 오 점 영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예방접종 이후 이상 반응은 아스트라제네카 삼백삼 건, 화이자 서른네 건 등 모두 삼백삼십사 건이었으며 대부분 발열 등의 경증이었습니다.
올해 이 분기 접종은 고령자와 취약계층 우선 접종 방침과 백신 공급 상황을 고려해 집단 감염과 중증 위험이 큰 고위험군 순으로 진행합니다. 이 분기 접종 대상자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노인시설 입소자, 종사자 등 오십만 오천삼백여 명이며 이 중 사월 접종 대상자는 이십이만 칠천오백여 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목포에서 예순한 번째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목포시는 루마니아 국적의 삼십 대 남성이 지난 칠 일 우리나라에 입국한 뒤 음성 판정을 받았다가 격리 해제가 풀릴 무렵 다시 검사를 받은 결과 이십일 일 양성 판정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목포의 육십일 번 확진자는 입국과 동시에 곧바로 자가격리돼 이동 동선이나 접촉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광양시 옥룡면에 있는 야산에서 방화로 의심되는 불이 또 발생했습니다. 이십 일 오후 여덟 시 사십구 분쯤 발생한 이 불은 영 점 일 헥타르를 태우고 한 시간 사십여 분 만에 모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산림당국은 최근 한 달 사이에 광양에서 발생한 산불이 옥룡면 동곡리 일대에 집중된 점 등을 토대로 방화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진도 가사도 주민들이 급수선의 보조금 지급 취소 결정을 철회해야 한다는 국민권익위원회의 의결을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이 무시하고 있다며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진도 가사도 주민들은 성명을 내고 국민권익위원회가 전원 합의를 통해 급수선에 대한 보조금 교부 취소 결정을 중단해야 한다는 의결서를 보냈지만 익산청은 이를 이행하지 않고 외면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진도 가사도는 지난 이천십오 년 선박의 안전성 문제로 뱃길이 끊겨 진도군이 보조금을 받아 여객선을 건조했지만 보조금 지급 목적이 급수선에 해당돼 예산을 전용했다는 이유로 보조금 교부 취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전라남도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도민들을 위해 전남 행복 지역화폐를 발행합니다. 올해에는 조금 더 확대해 시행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네, 관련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중소벤처기업과 소상원 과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남도청 중소벤처기업과장 수상원입니다.
네, 아, 전남 행복지역화폐, 이제 전라남도가 발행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는 건데요. 아, 정확히 어떤 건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민선 칠 기 전남도정의 공약으로 시작한 전남 행복지역화폐는 지역사랑 상품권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지역상권 활성화 및 공동체 강화를 위해 도내 이십이 개 시군에서 발행하고 발행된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역상권 활성화를 위해 대형마트, 백화점 등에서는 사용이 제한되지만 동네 상점이나 전통시장 등에서는 현금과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남 행복지역화폐는 동네 상점을 중심으로 지역 내에서 거래되고 소비되기 때문에 지역자금의 역외 유출을 최소화하고 지역 내 소비 촉진으로 이어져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매출 증대와 골목상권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전남 행복지역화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지역사랑 상품권이라고도 불리는 건데요. 동네 상점 등을 중심으로 지역 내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소상공인 또 골목상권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행복지역화폐 어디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습니까?
네, 시군별 가맹점으로 등록된 가게에서 현금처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전남 행복지역화폐 사용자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가맹점을 도 소매업, 음식점은 물론 이미용업, 학원, 의원, 약국 등 생활 밀착형 업종까지 대폭 확대하여 작년 말 기준으로 육만 이천 개 가게를 확보하고 올해는 칠만 오천 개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각 가맹점은 해당 시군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에 공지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가맹점을 조금 더 확대한다는 계획을 갖고 계신 건데요. 올해에는 기존과는 조금 다른 형태로 발행을 또 확대한다고 들었습니다. 어, 기존에 비해서 달라지는 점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이용자 편의 증진을 위해 기존 지류 상품권 이중에서 올해는 카드 모바일형으로 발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십칠 개 시군에서 발행 중이며 올해 칠월까지 이십이 개 전체 시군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전체 발행액의 십 퍼센트 수준에 그쳤던 카드 모바일 발행액을 삼십 퍼센트 삼천억 원까지 높일 예정입니다. 카드 모바일 지역화폐는 지류 상품권 사용 중 발생할 수 있는 분실과 훼손의 가능성이 낮고 발행 관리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게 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웹을 통해 발급과 결제가 가능하고 주변에서 가맹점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더불어 소위 깡으로 불리는 부정유통의 위험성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종이로 된 지류형 상품권보다 또 카드형이나 모바일형이 사용하기가 편리하기 때문에 더 많은 도민분들께서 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관련해서 향후 추진 계획도 더 설명해 주시죠.
네, 전라남도는 전남 행복지역화폐 일조 원을 유월까지 전액 조기 발행하고 시군 및 도민들의 반응이 좋아 국비를 더 확보하여 이천억 원 추가 발행을 정부와 협의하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전남 행복지역화폐가 코로나십구로 상심이 큰 소상공인분들이 희망을 갖고 골목경제 정상화에 마중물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남 행복지역화폐 이용에 적극 참여해 주신 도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전라남도 중소벤처기업과 소상원 과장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라남도의회가 일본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 방출 결정을 규탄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결의안을 대표 발의한 민병대 의원은 일본 정부는 자국 어민들도 강력하게 반발해 극심한 반대에 부딪혔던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에 대해 해양으로 방출하는 것을 최종 결정했다며 비판했습니다. 이어 인접 국가와 일말의 정보 공유와 협의조차 없이 국제법까지 위반하며 방사능 오염수를 방출하는 건 전 세계인의 안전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적은 처리 비용만을 생각한 오만하고도 어리석은 결정이라고 꼬집으며 일본 내에서 처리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날 도의회 의원들은 결의안이 낭독되는 동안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출 결정을 규탄하는 손팻말을 들고 항의의 뜻을 같이 했습니다. 한편 해당 결의안은 주호 대한민국 일본국 대사관 등에 송부될 예정입니다. 최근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로 방류하겠다는 결정을 내린 데에 대해서 광양시 의회에서도 철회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광양시 의회는 이십 일 성명서를 내고 지난 십 년 동안 세계 각국이 반대하고 있는데도 이 같은 결정을 내린 건 인류에 대한 최악의 테러이며 범죄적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수산물 먹거리의 안전과 국민 건강이 위협될 것이라고 우려를 표하며 영구적인 처리 대책을 내놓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고흥군 의회에서도 일본의 오염수 방류 결정을 규탄하는 성명이 이어졌습니다. 고흥군의회는 이십일 일 성명서를 내고 천혜의 해양자원을 보유한 고흥 지역의 어촌 주민들이 큰 피해를 볼 것이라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을 즉각 철회하고 처리 방안을 국제사회와 논의할 것과 무책임한 행위에 대한 구체적이고 적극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회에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정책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청년들의 참여를 확대하도록 하는 내용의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김원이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청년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보면 청년 정책을 주로 다루는 위원회를 구성할 때 청년을 위원회 십분의 삼 이상을 위촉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김 의원은 청년 정책 수립 과정에 청년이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의견이 반영되는 것이 옳다고 여겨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진군이 지역 여성 농업인을 대상으로 소형 전기 운반차를 지원합니다. 강진군은 올해 사업비 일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다목적 소형 전기 운반차 마흔한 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소형 전기 운반차 한 대의 가격은 오백오십만 원으로 농가는 삼십 퍼센트만 부담하면 됩니다.
서울 한가운데에서 화려한 불빛을 뽐내는 남산타워, 또 부산 바닷가를 아름답게 장식하는 광안대교도 딱 하루만큼은 잠시나마 그 빛을 멈춰봅니다. 바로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인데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자 하는 취지로 저녁 여덟 시부터 십 분 동안 불을 끄는 겁니다.
네, 환경부는 주요 건물 백만여 개가 십 분 동안 소등을 할 경우 이산화탄소 오십이 톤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삼십 년생 소나무 칠천구백여 그루가 매년 흡수하는 이산화탄소량과 같은 양인데요. 지구를 위한 십 분, 여러분도 함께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